자, 엔비디아가 탐내고 있는 삼성이 몰빵 중인 에이치엔비, 이 기업이 앞으로의 주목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앞으로 이 엔비디아가 바라보고 있는 에이치비엠의 이런 이슈들과 앞으로 어떤 종목이 주목을 받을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전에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제 텔레그램. 제 텔레그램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에 다시 운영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과 함께 제가 어떤 이슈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는 방인데, 어, 전체 공개방이에요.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러한 텔레그램 방이라는 점. 자, 그래서 이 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제 영상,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어, 시청하신 분들이 어, 여기 설명을 들어가시면은 여기 링크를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좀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현재 지금 이 엔비디아로 인해서 에이치엘비 기업에 왜 주목을 해야 되는지 좀 살펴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엔비디아가 삼성과 엔비디아의 에이치엔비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 엔비디아, 삼성전자 등등. 그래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는 삼성전자의 에이치엔비를 테스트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서 황, 바로 씨이오는 삼성전자 에이치엔비를 언급을 하면서 사용하고 있나라는 지-, 질문에 아직 사용하고 있지 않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면서도 현재 테스트를 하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으며 기대가 크다라고 언급을 했다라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이며 기술적인 기적과도 같다라는 언급을 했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황 씨이오는 인간의 수준의 에이지아이에 대해 오 년 이내에 등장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 삼성전자 반도체를 강조를 하는 이 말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아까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강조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업황의 악화로 사상의 적자를 낸 삼성전자가 반도체 부분에서 향후 이, 삼 년 안에 반도체 세계 일 위 자리를 다시 되찾는다라고 언급까지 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난해 삼성전자 반도체 매출은 작년 대비해서 삼십칠 퍼센트를 줄은 삼백구십구억 달러로 인텔의 사백팔십칠억 달러에 이은 이 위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기흥 알앤디 단지에 이십조 원을 투입하며 연구 인력과 알앤디, 웨이퍼 투입을 지속적으로 늘릴 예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단을 쌓는 에이치비엠의 기반으로 에이치비엠 쓰리와 에이치비엠 쓰리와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시장의 주도권을 찾는다라는 계획을 세웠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앞으로 이것이 주도권과 함께 성장세를 이루어줄 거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에이엠디와 에이치엘비 납품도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반도체 업체 에이엠디의 에이치엘비를 공급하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에 나선다라고 돼 있는데, 올해 일 분기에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반도체 엠아이 삼백십 시리즈에 에이치엔비를 납품할 수 있는 인증을 받으면서 에이엠디의 중요한 공급업체로 입지를 강화할 것으로 보고 있고, 삼성전자는 일 분기 말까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인증 절차를 마무리하고 이 분기에 제품, 이 분기 제품을 출하할 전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트렌드포스는 올해 에이치엔비의 시장의 주류가 사 세대인 에이치엔비 쓰리에서 오 세대의 에이치엔비 쓰리 이로 옮겨갈 것으로 내다봤다 라고 보고 있는데, 점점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성장세를 이루어주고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엔비의 경쟁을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되고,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바로 뭐가 있습니까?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있죠. 이게 있죠. 그래서, 어, 하이닉스의 에이치엔비 오 세대 신제품인 바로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세계 최초로 대량 양산을 해 삼월 말부터 제품 공급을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삼월 말부터 제품 공급을 시작을 한다라는 별표 항상 잊지 마시고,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공급을 한다. 그래서 초당 최대 일 점 일팔 테라바이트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고, 풀 에이치디의 급 영화 바로 이삼공의 편의 분량에 데이터 일 초 만에 처리할 수 있는 속도를 액체 형태의 보호제를 칩 사이의 공간을 주입하는 Advanced 엠알, 엠유에프 공정을 적용을 해 열방출 성능 이전의 세대 제품보다 십 퍼센트 향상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컴퓨터도 쿨러가 있지 않습니까?
뭐든 차갑게 만들어야 결국에는 오래 사용하고 에너지도 오래 사용하고 고장도 안 나고 그리고 성능도 좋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에서 열 방출 성능을 이전 세대의 제품보다 십 퍼센트 상향을 한다라는 건데 이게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수요 폭증을 엔비디아가 주문량을 늘리면서 최초 양산에 성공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수익성을, 수익성을 개선에 기대가 되고 있고, 이런 에이치엘비 수율 경쟁으로 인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수율 경쟁이 굉장히 커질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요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 공언한 차세대 에이치엔비 양산 시점이 다가오면서 기업들이 수율을 잡기에 집중을 할 것이고, 삼성전자는 불량률을 줄이기 위한 국내외에 다양한 반도체 장비 기업들과 접촉을 하고 이들과 다각도로 공정 개선을 방안을 검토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 뭐가 있어요? 반도체 기업들과 접촉을 하고, 자, 여기서 별표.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격에 전사력을 집중하는 삼성전자는 지난달에 어드밴스드 티씨 다시 엔씨에프 기술을 깜짝 발표를 하면서 엠알, 엠유에프라는 방식을 이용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공정의 핵심이 되는 액화 소재를 개선하기 위해서 연구를 집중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검토를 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개선을 해서 연구를 집중하고, 두 경쟁사가 정말 치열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수율에 더더욱 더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에이치엔비 수율의 업계의 선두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엔비, 에이치비엠의 수율도 육십 퍼센트대에 그칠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반 디램 수율이 구십 퍼센트를 웃도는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여태 메모리와 달리 반도체 구멍을 뚫은 뒤에 실리콘 관통 전극을 여러 개 반도체에 수직으로 쌓은 복잡한 추가 공정을 필수로 하고 있고, 여러 과정 중에 한 곳의 불량이 생겨도 약품의 다른 칩도 함께 폐기를 해야 된다는 구조를 이뤘고, 앞으로 에이치엔비의 측정 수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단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차이는 곧 수백억 원의 매출 차이로 이어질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수율 장비 기업들이 앞으로의 수혜를 받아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에 더불어 지금 이런 수율 장비 업체들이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잠깐 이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일의 시초가 매매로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집중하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자, 단타 매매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바로 이 당일의 시초가 매매입니다. 그래서 이 당일의 시초가 매매 이벤트로는 제가 종목을 하루에 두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일 차 종목을 추천해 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이 차 종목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두 종목들을 추천해 드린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다음날에 매수하기 유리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밤에 일 차로 추천해 드리는 거고, 장 마감 후에 각종 악재나 리스크 관리하기 굉장히 좋죠. 왜냐? 미국의 증시가 폭락 시에 즉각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저녁에 이렇게 종목을 일 차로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어떤 연설이 있을지, 어떤 이슈들이 터질지를 미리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저녁에 이 새벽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일 차 종목이 추천이 되면 다음날 아침에 이 차 종목이 나가죠. 왜 이 차 종목이 나가요? 아침에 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아침 기사들도 또 봐줘야 됩니다. 일 차 기사가 나오고 이 미국의 증시와 미국의 이슈들이 나오고 이 차로 또 이제 한국의 영향으로 인해서 또 이슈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과 아침 장 시작 전, 시작 한 시간 전에 이렇게 한 종목, 두 종목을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을 딱 매수했을 때, 바로 시초가 매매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단타로 수익을 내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매로 들어가실 수 있는 두 종목을 제가 열한 시, 열두 시 사이, 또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이렇게 한 종목, 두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현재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일에 구 퍼센트 그리고 십 퍼센트 이렇게 이십 퍼센트도 가져가고 계시고요. 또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또 한 번의 수익을 또 가져가고 계신 것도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서 이벤트를 참여함으로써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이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상황을 보고 이 시황들을 보고 일 차와 이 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리스크 관리와 단타로 여러분들의 당일에 수익을 내서 현금화할 수 있게 단타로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매매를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처럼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것처럼 나도 한번 이렇게 시초가 매매로 좀 수익을 단기간으로 수익을 당일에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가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일공삼 삼삼구일로 숫자 바로 삼 번이라고, 숫자 삼 번이라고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숫자 삼 번이라고 저한테 위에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한 분 한 분 시초가로 당일에 수익 낼 수 있게 한 분 한 분 제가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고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어떻게 이렇게 반등 자리를 기가 막히게 맞추는지 이런 걸 좀 경험하셔서 이분들처럼 수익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수율 중심 반도체 장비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 그 기업 바로 저스템입니다. 자, 저스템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습도 제어의 이슈들과 더불어 에이아이 반도체 등장에 따른 초미 공생 도입으로 수율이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스템이 이 세대 제품의 제이에프에스 수주 확대로 기술을 입증을 했고, 저스템은 일 세대 습도 제어 장치로 전세계 관련 시장 점유율의 팔십 퍼센트를 석권했으며 웨이퍼 수율 사양에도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그쵸? 그래서 반도체 업계에서 추산하는 수율 상승률은 이 퍼센트 안팎으로 금액으로는 천억, 천오백억 상당의 가치를 이루고 있고, 반도체 제조 공정의 대기 중심의 습도는 수율을 떨어뜨려 수익성과 제품의 완성도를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스템의 이 수율 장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것이 더 큰 성장을 이룰 거다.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은 제어 습도, 핵심은 습도 제어이기 때문에 반도체 공정 환경에서 습도가 분리되면서 산소가 발생되고, 이 산소가 반도체 공정 가스 반응에 제품을 산소화시켜 불량률을 상승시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를 만드는데 클린룸의 습도를 낮추면서 인체에 유해한 상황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품에만 습도를 제어할 수 있는 장치는 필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스템의 미래의 고객은 글로벌 반도체와 이차 전지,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기업들이며 특정 산업군에 국한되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반도체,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전부 다 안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스템은 글로벌 탑삼 제조사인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든 고객사를 둔 수율 개선 장비 생산 업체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떤 종목을 바라봐야 된다? 저스템을 바라봐야 된다. 자, 그러면 저스템의 차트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스템의 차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템은 지금 상승을 이어 하락세를 크게 이루어졌는데 이 큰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반등이 크게 나왔죠. 지금 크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어디서 거래량이 나왔죠? 바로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거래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도 마찬가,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나오고 조정이 이루고 나서 상승이 나왔죠. 다음 거래량이 나오고 조정이 이루고 상승이 크게 나왔죠. 다음 거래량이 나오고 조정이 이루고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과 더불어 같은 데이터가 쌓아지고 현재 이런 수요와 공급 또한 이슈들과 더불어 앞으로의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저스템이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저스템의 이러한 어, 소화 기간을 거친 후에 앞으로의 이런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저스템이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뉴스, 호재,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이 세 가지 분석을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하신다면 우리가 이런 하락장을 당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박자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런 구간에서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매수해서 기다려서 물리는 게 아닌, 투기가 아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단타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스윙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대장주로 여러분들 매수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물리신 분들, 십만 원에 물리신 분들, 팔만 원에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런 분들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을 찾는 게 아니거든요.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우리가 수익을 백 퍼센트 정도 가져가는 게 바로 스윙 매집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찾은 매집 종목은요, 어떤 종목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고 증권사들도 매수하고 있는 매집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골라서 쏙쏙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성증권, 키움증권 등등 다양한 증권사들도 바라보고 있고, 이러한 이슈뿐만 아니라 제가 이 차트적인 분석으로도 여러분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뉴스, 수급, 차트 분석 이렇게 세 가지 분석이 끝난 종목을 제가 이 스윙 종목, 장기 투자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 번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전에 상승 랠리가 이어온 다음에 조정이 오고 지금 출발하지 않은 상태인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퍼센트 예상인 종목이고요. 수급이 들어왔고 또한 이슈들도 지금 테마 이슈들도 어느 정도 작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반등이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일 번 그림을 보고 이 번 그림을 봅시다. 제가 왜 이 종목을 백 퍼센트 이상, 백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예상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으로 이전에 상승이 나온 후에 조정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온 후에 조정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동그라미 표시 보이시죠? 여기서 큰 반등이 오고 조정 이후에 매물을 쌓아주고 있습니다. 방어를 해주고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반등을 기다렸다가 이 조정 이후에 매물대를 쌓고 나서 급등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게 수익이 무려 백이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저항 오고 한 번 더 올라가줬죠. 하지만 우리는 이 정도까지, 이 백 퍼센트 이상까지만 좀 잡고 수익을 가져가는 목표를 세우면서 어, 들어갈 건데 이것이 바로 백이십 퍼센트 급등 예상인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이런 거 매수하지 마시고 어, 이제 우리가 어, 아래로 떨어져 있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있고 수급이 들어와 있고 뉴스가 어느 정도 이슈들이 있고 그리고 차트 분석이 끝난 이 스윙 종목, 매집 종목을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가 좀 어려우시고 좀 이제 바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 스윙 종목 장기적으로 좀 백 퍼센트 정도 가져가는 이 스윙 종목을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번호 위에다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팔일공삼 삼삼구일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숫자 삼 번을 보내주시는데요. 삼 번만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삼 번도 보내주시고 같이 매집주까지 이렇게 글자로 매집주라고 같이 보내주시면은 이번에는 제가 단타 종목이 아닌, 시초가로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이 아닌 스윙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분들도 제가 배려하는 마음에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고 이 종목이 올라가는지 좀 제 실력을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발빠르게 기사와 어떤 종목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지 새벽 아침마다 제가 여러분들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신세계를 경험해 보시면서 꾸준한 수익 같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